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황명선 국회의원입니다. 오늘은 김이강 전 총장님의 선한 이강력 출간을 예정으로 기대한 이야기를 이야기하시고
날마다 바쁘시네.
예, 오, 오, 친구. 어, 어. 잘 지내?
어, 얼른 들어가세요.
어, 밑에야.
그나마 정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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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데.
고생했어. 네. 삼 년 동안 고생해가. 어? 오, 감사합니다, 아저씨.
아, 저거 앞에 나가야 되니. 정신이 없어 못 나갑니다.
생방으로 내보내고 있어요.
예?
생방으로 내보내고 있어요.
생방으로. 우리는 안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너 안 나와야지. 어, 가면 쓰고 있어. 예, 생방으로. 한 말씀 하셔요.
아유.
언제, 언제 왔어?
아, 그 형님이랑 한 오, 오, 한 삼 분 전에 왔어요. 삼 분 전에.
이거 했어, 연결? 이제 됐는가 보네?
아, 뭘 됐다, 됐다, 저 마음이요.
됐단다, 심하면.
어, 됐다가 안, 그, 그, 그날도 안 됐대요.
그러니까, 아, 됐구만, 이제.
그래, 안 하면,
캡처 댕기라고 제대로 했구만.
됐다, 안 됐다, 그런다.
이것이 충전이 안 된 게 오래 못 써서 나도 저걸 캡처보드 샀다가 못 쓰고 있는 거야. 핸드폰이 배터리가 여섯 시간 정도면 스톱해. 그러니까 내가
아니, 배터리를, 보조 배터리를 해가지고 요거랑 선을 같이 찔러보려고 나중에.
아, 그 식으로 해갖고 트윈잭으로 해갖고 한번 해봐봐.
어, 두인적으로 해가지고 하나 해가지고.
그래, 나는 그건 안 해봐, 안 와서, 안 해봐놔서 모르지.
안 하면 말고 한 두 시간 찍고 뭐하지, 뭐.
나는 이제 오래 찍어야 돼.
응.
몰라. 나는 이제 대충 찍고, 전, 무한이나, 아유.
뭐 한 몇 시간데?
무한은 세 시.
그 추모하는 거요?
아니야, 미사?
미사.
미안을 다 찍었어?
이따 찍고, 나갈 때, 나갈, 나갈 때 찍고 갈래?
어? 어?
나갈 때 찍고 갈래?
난 다 찍었어, 안 해.
아, 어떻게
역시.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오늘 교수님한테 모시고 오니까.
이강력 출판대장이었지?
자, 그다음.
네, 들어가시죠. 네. 나갈 때는 저리 나가요.
몇 분이실까요? 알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들어주시면 좋죠. 어, 예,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네. 들어가십시오. 다섯 분.
하나, 둘, 셋. 모두 화이팅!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화이팅!
네.
저기 담배 핀 데 있는데.
너 뭐 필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음 오십시오. 아, 좀 오십시오. 이쪽으로 오십시오. 어, 이쪽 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화이팅!
몇 분이실까요? 아, 네.
화이팅!
화이팅! 아, 예, 예. 선생님 연락드릴게요. 몇 분이실까요? 어, 예, 뭐 단체로
출마자들이 연예인.
어, 네.
출마자들이 연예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이쪽으로 주십시오. 많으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들어가십시오. 경찰국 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김이강! 김이강! 따로. 인사? 따로 따로. 뭐 들으셨어요?
하나, 둘, 셋. 모두 화이팅!
말도 나오죠. 김이강 영원하라!
한동안 사지.
요거 알지?
응.
네.
응.
네, 살짝 옆으로, 살짝, 살짝. 예, 됐습니다. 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들어가십시오. 들어오세요. 네, 오십시오. 몇 분이실까요? 혼자. 아, 이쪽으로. 먼저 오십시오.
한 분만, 한 분만 이쪽으로 오세요. 한 분만. 한 분만. 한 분만 이쪽으로. 아, 예, 됐어요. 됐어요. 좀 모아주시죠. 예. 하나, 둘, 셋. 모두 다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예, 예.
몇 분이실까요? 네, 네, 예. 아, 이쪽으로 오십시오. 여기서 잠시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갈라고? 나 갈라고, 나.
어?
좀 이따 갈라.
의원들 다 갔잖아.
두 분이실까요? 한 명. 네, 마지막으로. 이쪽으로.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두 분이실까요? 네. 두 분, 예, 예. 인사. 아, 예. 줄이 있어가지고.
네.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두 분이신가요?
내가 뒤에 있어.
신, 한수
같이 가.
환자가 아니 환자가 왜 오늘?
광주 서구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관내 모든 지역에서 골목형 상점가를 지정했습니다.
네.
제가 서구청장이 되면 꼭
감사합니다. 공예 광주시민 우원식 국회의장입니다. 김이강 청장의 김이강의 선한 이강력 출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김이강의 선한 이강력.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네. 네. 여기서 잘, 일단 잘라줘. 좀 일단 잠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